저걸 정리하러 갔다가 오히려 우리가 고생하지 않을까? 이 아래쪽만 정리하면 되지 뭐. 맵이 엄청 불어나지 않냐고? 방금 이렇게 한번 청소가 돼서 또 엄청 불어나진 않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런 이이제이로 써먹기 딱, 딱 좋은 것 같은데? 가서 정리를 좀 하자. 그럼 가서 정리를 해도 어 일단 애들 잠 좀 자고 먹을 것 좀 먹고 쉬고 나서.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돼요. 좀 쉬고 먹을 거 먹고 자고 멘탈 딱 케어한 다음에. 왕복선이 도착했다. 이거잖아. 이 전투 산탄총 왜 떨어져 있어? 화염병. 됐고, 다음에 탑승을, 얘를 탑승을 시켜. 셔틀로 운반. 자, 얘를 보내면 되고요. 가라. 데이브. 이 임무가 뭐였냐면 데이브 수감자 살해 가속기 결속 제우스 해머, 이걸 받는 거죠? 초능력 증진기하고. 오케이. 드디어 완벽한 결속 제우스 해머를 받을 수 있다. 발사! 수송 포드는 빠바박 떨어지는데 우라늄하고 초능력 증진기하고 살해 가속기 결속 제우스 해머 완벽. 이거는 한 파를 준다. 착용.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잔잔함. 편안하고 안정적이다. 기분을 좋게 만든다. 그리고 신경열이 있어도 분산시켜준다. Good. Yes. 삐용. 마음속 한파가 자신의 무기와 결속됨. 이제부터 살해 가속기 결속 제우스 해머는 마음속 한파만 사용할 수 있다.
치료를 좀 해줘야 되고. 아니, 치, 치료하고 있어. 치료. 치료부터 해. 자, 그리고 나면은 저 위를 정리를 하자고 하는데 벌레가 이 정도면 잡을만 하지. 킹만 하지. 정리해버릴까? 한번 시원하게. 아, 근데 정리를 할 거면 아래쪽부터 이게 있는데, 메카 조립대 영 점 삼일 랜서 조립 중 이게 있는데 랜서가 곧 튀어나올 거란 말이야. 박격포를 일단 좀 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야겠는데. 네, 박격포가 우선이에요. 일단 쏴야 돼. 풍풍. 아, 좀만 잘 쏴봐. 선생님들 좀만 잘 쏴봐요. 잠깐, 무기 상선도 있잖아. 거래. 임무 완료. 수송 포드, 왕복선, 결속 됐고. 조준 재설정하자고? <laughs> 근데 잘 아시겠지만 <laughs> 박격포는 조준해봐야 의미가 별로 없어. 분자 분석, 면역 증진기, 냄새 분석기. 딱히. 완벽한 위신 강화 장갑 방탄모. 음흠. 중무장 헬멧 상급. 이런 거 잘 안 쓰는데 팔자.
됐네. 뭐 살게, 살게 별로 없네. 아니, 환하게가 그새 잽싸게. 와, 옆에 있던 말을 바로 죽여버렸네? 말이 처형되었습니다. 도살자. 미친. <laughs> 박격포 열심히 쏘다 갑자기 옆에 지나가는 말을 죽여버렸어. 아, 나 정말 씨. 뭐 그래, 알았어. 지금 나는 이걸, 이걸 처리하고 싶은데, 메카 조립대. 뭔가 포탄이 <laughs> 적의 포탑을 잘 지우고는 있어요. 그렇지, 됐다. 메카 조립대 끝났고 일단 그만 쏴. 그러면 밥 먹어. 식사들 하시고요. 나머지는 나중에. 나머지는 나중에. 벌레 고기가 생기고 있는데, 벌레 고기는 어 저거 연료 뽑아야 되니까 냉동을 해놓고. 말이 죽어버렸다. 아깝다. 식사들 하셨나? 뭐야 이거, 보물상자? 전설적인 장궁 걸작 겸 기관총. 지금 그런 게 탐이 나겠냐고. 이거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씨. 겨우 저런 게 탐이 나겠냐고. 벌레가 조금 늘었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뭔가 막 터지는 느낌인데?
아, 여기 <laughs> 기절했던 벌레가 일어나서 얘가 쌌구나. 지옥 화염 포탑이 쌌구나. 아군이 왔다고요? 아니 선생님들, 갑자기? 이 와중에? 우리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Wow! For the Emperor! 제국이 이걸! 야, 역시 제국의 알랑방구를 낀 보람이 있었어. 이걸 정리를 해주네. 야, 역시 제국이다. 우리 제국 최고다. 이걸 정리를 해버리네. 형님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야? 아니 선생님들 지붕이, 지붕 터트리면 관계가 더 떨어지잖아. 지붕이 터져서 <laughs> 몇 명 떨어지고 난리 났는데? 아, 그래도 괜찮아. 선생님들 다음은, 다음 코스는 어딥니까? 혹시 저기 메카도 정리해줍니까? 습격? 박격포? 우리 제국군 와있는데? 어, 이 개판인 거 보소. 제국군 화이팅! 다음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선생님들. 다음 목표는 저놈들이라고요. 가라, 제국군! 세도스 연맹 카나리아의 남편? 카나리아 남편? 카나리아의 장인? 죽여버려. 여기서 또 태태전이 펼쳐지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제국민들 도망간다고? 아, 한 무리는 도망가. 괜찮아, 괜찮아. 한 무리 남았어. 그렇지, 물리쳤다. 캬, 선생님도 오지고요. 이게 바로 지리고요, 오지고요. 이거 우리가 구조해드려야 되는 선생님 있나? 얘는 뭐야, 밥.
숙면가 대단한 기억력 사십구 세. 뭐 별거 없어. 됐고. 다들 파스는 바르고 침은 바르고. 어? 잠깐. 타우노스 사 초 후 사망. 아, 이 선생님 죽었네. 어쩔 수 없네. 도와드릴 수가 없네. 죽었네. 야, 벌레꿀 깔끔하게 정리됐는데? 기가 막혔다. 우호도 올라가는데 사 초 후에 사망이에요. 우호도 올리고 싶은데 구할 수가 없어. 시간이 없어. 일단 저그는 완전히 이제 털렸고요. 어, 잠깐 여기 이 선생님은 세 시간 구조를 보내볼까? 구조 여기도 있네. 네 시간 구조. 지금 봉대질하고 있나? 입문을 열자고? 열어야지. 동선이 아래로 가나? 잠깐만, 이쪽 아래로 가나? 이러면 곤란한데? 이쪽 동선이면 곤란해. 한파도 저쪽으로 가나? 그럼 곤란해. 둘이 동선을 바꿔서 뛰어가서 위로 가자. 다른 사람들은 지금 어렵고. 침 바르고 있나? 침 바르고 있고. 일단 와. 일단 와. 뭔가 화재? 이거 뭐야? 무슨 화재야?
아, 설마 여기서 쏜 게 저기까지? 와, <laughs> 여기까지 쏘네? 더럽다. 이걸 여기까지 쏴버리네. 죽었어. 아니, 이걸 우리가 죽인 게 아니잖아. 우리가 죽인 게 아니잖아요. 관계도가 팍팍 떨어지네 그냥. 문 닫아놨어요. 근데 지 멋대로 열고 나간 거야. 닫아놨는데. 아, 그리고 여기까지 데려올 시간이 없으니까 얘네를 취소를 하고 어디까지 가냐? 일반 침대 놓는다고요? 아, 그러지 말고. 아씨, 지금 여기까지 데려올 틈이 어딨어. 나 화나게도 일단 침실 없애. 데려오지 마세요. 지금 당장 여기서 현장에서 조치해야 되는데. 여기 있잖아. 아이씨. 그리고 바로 화재가 아니라 치료부터. 한 시간 남았잖아. 바로 치료. 다음에 어디 갔어 오티엘. 빨리 와 오티엘. 구조. 아! 죽어버렸어. 에헤이, 죽어버렸어. 구조해야 될 사람이 더 있나? 큰 위험 없음. 제국군 선생님들이, 야, 제국군 되게 많이 왔는데 그래도 전투를 너무 치열하게 해가지고 얼마 안 남았다 제국군. 어? 아, 근데 제국군 또 나가서 싸우고 있네? 야, 제국 형님들 진짜 기가 막히다. 한 판은 불 끄러 가고 있고. 한 판은 가지마.
빠져나가. 안돼. 어, 괜찮아 괜찮아. 어이씨, 위험할 뻔했잖아. 그냥 침바르면 사나? 살았나? 여섯 시간 살렸다. 한 명 살렸다. 아, 근데 이거 이 많은 거 다 어떻게 정리하냐 이거. 큰일 났네. 맵 전체 지금 정리해야 될 게 가득한데 이거 어떻게 정리하지? 아씨, 벌레 시체 그냥 태울까? 벌레 시체 전부 자, 갖다가 기름 뽑으면 좋은데. 제국 형님들 고. 아, 죽었어. 우호적인 제국민들이 떠나고 있다고? 하지만 싸우고 있는걸? 빵. 빤스런 하는 겁니까? 야, 진짜 오진다. 우와, 우와. <laughs> 다 정리했어. 역시 제국이다. 야, 이걸, 이걸 제국이 이걸 다 정리해버리네. 벌레떼하고 메카노이드하고 오지게 싸우는 걸 이제이 잘 했는데 심지어 나머지 벌레떼하고 <laughs> 나머지 메카를 제국이 와서 다 도와줬어. 쩔었다. 와, 진짜 쩔었다. 이건 거의 레전드 에피소드다. 와, 씨. 이제 요거만 정리하면 되거든요. 우리는 이거만 기후 조정기만 터, 터트리면 된다고. 야, 맞아요. 습격으로 <laughs> 또 처음에 저그 대 프로토스 싸웠고, 그 다음에 프로토스가 우리 본진 터-, 쳐들어온 거를 우리가 또 테란이 막았고, 근데 또 테란이 뒤통수 치러 온 거를 제국군이 와가지고 다 정리하고 제국이 마, 나, 마무리 정리를 다 해버리고. 야, 쩔었다 이거. <laughs> 이제 뒷, 뒷감당은 이제 우리가 하면 되죠. 필드에 널린 시체들과 저건 다 우리가 정리하면 되는 거잖아. 미쳤다, 미쳤어 진짜. 다음에 얘는 노스온은 이제 데려옵시다. 죽을 일 없지? 이쪽으로 데려오면 돼.
그리고 주인 없음 두 개, 주인 없음 세 개. 그렇지, 운반해야지, 운반. 시원하게 운반해야죠. 쿠로네코 돌아오고 있네. 구조하시고. 자, 이제 운반을 <laughs> 엄두가 안 난다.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엄두가 안 난다. 필드에 정리할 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벌레꿀은 이미 정리 다 됐어요. 벌레꿀은 우리 제국 형님들이 와서 다 정리해버렸어. 좀 시체는 나중에 처리하고 일단 기본 운반부터 합시다. 시체는 좀 나중에 할게요. 지금 시체까지 다 정리하기는 좀 빡세. 일단 물건부터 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시체를 정리해야겠어. 또 이 와중에 또 장비 좋은 거 들고 있는 놈이 있을 수도 있는데 별거 없나? 보호막 벨트 이런 거는 바뀔만 하잖아. 보호막 벨트, 벨트 갖다 팔면 백 원이 넘어요. 이거 팔면은 백 원 넘게 준다고. 벗겨. 연막 벨트.
보호막 벨트. 정리할 게 너무 많아. 이쪽은 벌레들이고, 부품, 플라스틸. 야, 플라스틸도 많다. 좋아. 철. 아, 이거 해체하는 거 좀 나중에. 해체는 나중에. 그리고 문 열고, 문 열고. 지금 바닥에 깔린 메카노이드 분해하면 플라스틸 꽤 나오겠는걸? 얼추 됐나? 자, 일하세요. 빡시게 일하세요 이제. 자, 할 일이 겁나 많아요 여러분. 화물 낙하기. 그 와중에 사료? 우리 말 죽었는데. <laughs> 야, 이걸 제국군이 마지막에 화려하게 마무리를 해주다니. 평소에 제국 조금 무시했는데. 감염 누구? 노스호? 노스호 지금 데려오고 있잖아. 치료해주면 돼. 자, 노스호 치료해주고. 의학 사. 의학 못하고. 운반 중이고. 코로네코 치료해줘 노스호. 좋아, 칠십 퍼센트. 오케이. 그래도 어느 틈에 기지 입구에 있는 건 다 정리했네? 맨손이었어? 약 안 발라줬어? 그러네. 약 발라줘 이제. <laughs> 이제 약 발라줘.
네, 빡세게 운반해야죠. 제국군은 이제 갔나? 갔어, 제국군. 쿨하게. 아주 쿨하게 갔어. 아, 제국 평판을 올려놓은 보람이 있구만. 제국 평판을 다시 더 올려야겠는데? 더 많이 올리고 싶은데? 제국의 선물로 막 이것저것 막 바치고 싶다. 아군 오는 거요? 일정 확률로 와요. 동맹이면 일정 확률로 와요. 어려움에 처했을 때 지원군을 보내 도와줄 것입니다. 일정 확률로 도와주긴 해. 근데 방금 올 줄은 몰랐어. 안 올 줄 알았는데. 곤충젤리 진상? 근데 곤충젤리를 싸줄 수가 없을 텐데. 근데 곤충젤리 쏠 수 있으면 싸줘야지. 자, 플라스틸도 수거하고 부품도 수거하고 다 수거를 합시다. 어? 살아있는 놈 있잖아. 자야 돼. 한파, 저 살아있는 벌레 죽이러 가자. 그 와중에 살아있는 벌레가 있었다고? 됐어.